비밀 투표를 했는데 일 차 투표에 칠 대 칠 한 표 무효가 나왔는데 그 자리에서 또 재투표를 했어요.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그 카톡에서 문자를 보셔서 알겠지만 그 신현진 목사님이 이건 불법이다. 그 법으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무효가 선언이 돼야 되는데 거기서 잘못했다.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법리적인 문제냐 선관위 권한이냐 이제 이걸 따지고 묻는데 그 법 절차도 지금 틀렸고 결의 자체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총회 차원에서 수순을 밟고 안 될 때는 내가 개인적으로 그 모든 것을 이의 제기를 하면 아마 이거는 감사부로 넘어갈지 임원회로 넘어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결정이 되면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대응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읽어보시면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전에 그 결의된 것은 묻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 소급 적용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 결의한 것을 다시 재결의, 결의한 게 지난 총회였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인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걸 인정을 안 해서 그 과정에 대한 것을 저희들이 이렇게 질의하고 어 이제 재심 요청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세히 읽어보시면 <laughs> 아실 겁니다. 그리고 또 혹시 궁금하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하고, 법논리라고 하는 게 그렇습니다. 한쪽에서 보는 쪽으로 되면 되는 것 같고 안 되는 쪽으로 보면 안 되는 것 같은 게 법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어, 차후에 되어지는 일들은 순리적으로 저희들이 또 대응하도록, 제가 개인적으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우리 소급 적용 안 하는 걸로 결정했는데 선관위는 그걸 읽으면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지금 선관위가 그거를 잘못 해석을 한 거죠.
참 희한하네.
예. 후 결정 우선권이라고 하는 법 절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예. 또 개인적으로 저하고 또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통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후 결정된 것이 우선권을 가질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맞는
그게
네.
얘기야.
우선이에요.
네.
맞는 얘기야.
그리고 총회, 총회 법에도 어떤 소급 적용하지 않는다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선관위에서 이것을 또 어겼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잘 처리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암수 시작하시죠.
그 이거 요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노회 이름으로, 예, 노회 이름으로 우리 민찬기 목사님 이 총회의 불법 조사 처리건을 이제 청원하기로 했는데 노회 이름으로 이제 우리가 청원하는 겁니다.
아, 결의 결의.
임시회에서 가결해 주시죠.
하기로 동의합니다.
저기 잠깐만, 그 혹시 요 지금 유인물을 내보냈는데 요 유인물과 내용이 조금 더 음, 보충 혹은 뭐 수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변경되는 것까지 포함해서 어, 의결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포함해서, 예. 예, 포함해서 어, 가부를 묻겠습니다. 예. 자, 동의 제청 받습니다.
동의, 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하셨습니다. 가하면 예하세요?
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가결되었습니다.